요즘 제가 며칠 사이에 제 방송에 250개 정도를 삭제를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기가 막힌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1월 29일 날 유튜브 쪽에서 경고장이 날라왔더라고요. 기화의 채널은 유튜브의 정책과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아서 일시적으로 광고 수익을 중단합니다. 일단 3개월 동안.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 신청을 해서 받아들여지면 다시 이제 광고가 붙는 것이고, 아니면 영원히 붙지 않고, 붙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잘못하면 채널이 삭제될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을 제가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채널이 삭제될 수 있다 하니. 유튜브 정책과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방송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뭐가 안 맞길래 알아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노란 딱지가 붙은 방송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저는 몰랐거든요. 처음에 방송을 올릴 때는 일단은 제가 이제 검열을 받습니다. 비공개를 해놓고 유튜브에서 다 검열을 해요. 그래서 이 방송은 올려도 좋고 이 방송은 올리기는 해도 광고는 붙일 수가 없습니다. 광고주들이 좋아하지 않는 그런 방송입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제가 삭제를 해버리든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 광고 안 붙으면 그만이지 뭐 하고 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다시 방송을 제작해서 올리는 경우도 있고 좀 썸네일도 바꾸고 제목도 바꿔서. 그런데 그것이 그때는 괜찮았는데 올리는 그 당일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올렸는데 일주일 후, 2주일 후, 한 달 후, 두 달 후 나중에 노란 딱지가 붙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걸 살펴봐야 되는데 제가 이미 지난 방송은 잘 살펴보질 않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살펴봤더니 상당히 많이 노란 딱지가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제가 이제 살펴봤죠. 어떤 거에 붙었나. 그러니까 통계를 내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무슨 기도를 해서 뭐 병이 났다, 암을 치료했다, 뭐 이런 제목, 썸네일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은 다 노란 딱지가 붙었습니다. 광고주들이 그런 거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의약품, 병원 이런 데서 광고 많이 내잖아요. 싫어하는 거죠. 뭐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서 병이 났다는 걸 뭘로 증명할 건데 할 말 없죠. 솔직히 그런 것들. 그리고 내용이 너무 자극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뭐 악마의 환영이라든지 그런 내용들, 악마자가 붙은 거 이런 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 것도 노란 딱지가 붙고, 또 어떤 거는 어린이가 극락세계를 본 꿈을 꾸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것도 노란 딱지예요. 아니 이게 뭐가 어때서 그렇지? 그거는 이제 어린이자가 들어가서 제 방송은 애초에 설정을 할 때 성인용으로 설정이 된 것이거든요. 어린이가 들어갔으니까 붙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도 너무 터무니없게 이해가 안 가는데 노란 딱지를 붙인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 방송을 듣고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고를 했겠죠. 그러니까 신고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노란 딱지가 그 방송은 붙는 것입니다. 유튜브 정책에는 상관이 없어도 누군가가 신고를 눌렀을 때 붙이는 것입니다. 내용이 거슬렸을 경우 있을 수 있죠. 그런 거 다 노란 딱지가 붙고 또 어떤 거는 나는 육식만 하면 아파서 죽어가요. 그리고 중생을 제도하려면 먼저 육식을 하지 말라. 그런 법문, 선화상인의 법문, 이런 제목들 다 노란 딱지입니다. 고기 장사 안 되잖아요. <laughs> 솔직히 광고주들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는. 그리고 육식을 해서 아프다는 뭐 증거 있어? 그럼 할 말 없죠. 그렇게 증거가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올리지 말라는 거죠. 제목을 썸네일에도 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방송 내용에서 살짝살짝 언급하는 건 괜찮은데 제목에 딱 걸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걸러내는 겁니다. 그런 거 싹싹싹 걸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 딱지가 추후에도 많이 붙었더라고요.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그리고 이제 뭐가 제재 대상이 또 됐냐면, 그러니까 틱낫한 스님의 법화경 강설, 또 아함경 강설이라든지 본주 인정상관, 그 본주 소설, 그리고 뭐 북두칠성에서 온 존재들, 무탄트 메시지 뭐 이런 것도 시리즈로 제가 한 게 많죠. 여러 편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 두었더니 그걸 재생 목록을 검열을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썸네일도 거의 비슷하잖아요. 어떤 건 다 똑같고 <laughs> 썸네일이 똑같고 제목만 제가 바꿨거든요. 그것도 걸린 거예요. 너무 못마땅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썸네일을 찍어내게 한 거 아니냐. 공장식으로 똑같이 다 찍어냈다는 거죠. 사실 내용은 다 다른 건데, 물론 그렇지만 그 책 한 권을 읽어준 거잖아요. 그런 거 별로 안 좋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책을 해도 그러니까 줄거리를 자기가 요약해서 요약본으로 이렇게 해주는 건 몰라도 무조건 읽어주는 거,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 또 썸네일까지 한 30개면 30개 그냥 똑같이 썸네일이 올라가고 제목만 바꿨잖아요. 너무 성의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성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의 소설이든 뭐 경전이든 하나의 책을 소개할 때는 썸네일이 똑같아야 보는 사람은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막 여기저기 그 썸네일이 다르면은 그 다음 방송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좀 눈에 안 띄잖아요. 그래서 눈에 잘 띄라고 썸네일을 같이 만든 거거든요. 똑같이. 그게 정책에 위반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작년까지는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제가 뭐 그런 방송 한두 개 한 게 아니잖아요. 몇 년 전에도 했고. 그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부터 2026년 1월부터 유튜브 정책이 굉장히 까다롭게 변해서 많은 채널들이 사라질 것이고 많은 방송들이 알아서 인공지능이 삭제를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지난달에 틱낫한 스님의 법화경 강설은 재생 목록에서 삭제가 됐더라고요. 알아서 삭제를 했던 것이죠. 그때 제가 알아챘어야 되는데 유튜브 쪽에서 삭제한 게 아니라 제가 뭘 잘못 뭘 눌렀나? 에러가 난 줄 알고 다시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난 거예요. 알아서 삭제해버린 거예요. 썸네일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알아서 삭제하든지 또 광고를 끊던지 이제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2026년 1월부터는 있을 거라고 했는데 저는 설마 제가 거기에 <laughs> 해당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여러 개 올리는 것도 제재가 됩니다. 이제는. 그런 것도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공장형이다 이거죠. 성의 있게 일주일에 뭐 두세 개, 서너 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시사방송은 예외겠죠. 정치 시사야 원래 매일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게 생물이고, 그리고 그런 데는 뭐 100만, 200만, 뭐 몇십만, 50만, 60만 이렇게 구독자가 가니까 또 유튜브 쪽에 도움도 많이 주고 경제적으로도 뭐 슈퍼챗도 하고 또 뭐 멤버십도 하고 그래서 같이 6대4 뭐 이렇게 나눠 갔거든요. 유튜브 쪽에 이익도 있는데 저 같은 방송에 <laughs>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한 달에 뭐 광고를 해봤자 뭐 12, 3만 원, 10만 원 뭐 이렇게 붙는 방송이 무슨 이익이 있겠어요. 그쪽에. 참 재미없는 방송이죠. 그러면서 전파만 쓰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거의 공짜로 전파 쓰는 방송도 허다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 수밖에 없다는 생각은 들어요. 솔직히 저도. 그래서 그나마 뭐 광고료라도 반반 나눠 가지니까 좀 덜 미안하다 이런 생각은 제가 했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것도 못마땅하다네요. 그리고 사실 제가 그 광고비는 핸드폰 요금, 핸드폰에 제가 녹음을 해서 올리기 때문에, 그리고 편집기 또 사용료를 내야 되거든요. 그런 또 채널들이 있습니다. 편집만 주로 하는. 그리고 뭐 네이버에 들어가서 마이박스에다가 일단 저장을 해요. 저장을 마이박스에 해갖고 편집기로 옮겨야 되거든요. 그러면 기본 용량은 누구에게나 조금씩 주어지는데 우리 같은 사람은 저장 용량을 굉장히 많이 쓰죠. 유튜브에도. 그러면은 전파 사용료도 조금 내야 되고 그 저장 용량을 초과하기 때문에 얼마를 내야 돼요. 네이버 쪽에도. 그래서 그런 요금으로 그게 나가는 거거든요. 편집기 사용료라든지. 그걸로 쓰는 거지 제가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그래도 이제 그렇게 충당을 하고 있고 또 유튜브 쪽에도 그래도 광고료 반반이라도 나눠 가지면 덜 미안하다. 감사하잖아요. 사실 제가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고 저에게는 이게 보사랭이거든요. 보사랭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거든요. 유튜브가 없으면 제가 이 방송을 할 수가 없잖아요. 블로그에다 글만 써야죠. 근데 블로그는 이제 파급력이 별로 없거든요. 몇십 배 차이 나는 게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아무튼 우리 같은 이런 영성은 유튜브 쪽에서 볼 때는 진짜 매력 없는 방송이에요. 전파만 공짜로 거의 사용하는 사람들도 허다해요. 제가 볼 때는. 광고료도 일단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가야 붙거든요. 그 전에 붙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은 또 광고료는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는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게 뭐 몇백 명 되는 그런 광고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공짜로 전파만 쓰니까 유튜브 쪽에서는 손해죠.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버는 쪽에서 충당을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미안하기도 하고 또 고맙기도 한 게 유튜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한 1, 2년 전부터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들이 나왔어요. 이 영성 쪽도 말도 못하게 많은 뭐 각 사찰에서도 유튜브 안 하는 데가 없고 교회고 어디고 뭐 별로 진짜 영양가 없는 유튜브 쪽에서 볼 때는 이제 상업 방송이니까 어차피 거기는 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매력 없는 그런 방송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쇼츠 영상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근데 별로 교육적이지도 않고 쇼츠는 거의 또 그렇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냥 임의적으로 인공지능이 사정없이 삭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쇼츠도 삭제해버리는 거예요. 알아서 삭제 다 해요. 잘못하면 채널 이제 삭제라서 경고장을 주는데도 고쳐지지 않으면 그때는 이제 채널을 삭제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다는 것이죠. 그 정책이고 너무나 많으니까 이제 걸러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유튜브 환경을 정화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름 저는 뭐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쪽 입장에서 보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기업이니까 이익을 남겨야 되고. 그래서 뭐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저도 따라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뭐 노란 딱지 일단 붙은 거는 일단 다 삭제를 했어요. 나중에 그 중에서 이제 다시 할 방송도 있겠죠. 그때는 이제 제목도 바꿔야 되고 썸네일도 바꿔야 되고 내용도 뺄 건 빼고 보탤 건 보태서 좀 다르게 제가 방송을 다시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시리즈는 일단 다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또 그 중에서 그 시리즈 중에서 괜찮은 부분은 몇 개 빼서 방송을 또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썸네일도 다 바꿔야겠죠. 그래서 요번에 방송 삭제뿐만 아니라 그러고도 이제 시리즈도 뭐 서너 편 되는 시리즈도 있어요. 5편 정도 이렇게. 그런 거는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썸네일은 똑같거든요. 방송에 어떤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제가 썸네일을 똑같이 해서 그런 것도 썸네일을 다 바꿨어요. <laughs> 다 바꾸고 완전히 개편했습니다. 그리고 좀 마음에 안 드는 뭐 노란 딱지 붙은 것뿐만이 아니라 너무 조회수가 안 나온 거. 그것도 좀 미안한 생각이 들더라고. 너무 조회수가 안 나온 거. 그런 것도 다 삭제를 했고 또 뭐 크게 내용이 크게 뭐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것도 많거든요. 그런 것도 다 삭제를 했고 그래서 한 250개 삭제가 됐고 또 썸네일도 너무 글씨가 좀 알아보기가 힘들게 작게 된 거 예전 방송들은 많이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 썸네일 다시 제작해서 이제 편집을 다시 했고 그리고 제 또 이제 블로그에도 제 유튜브 방송 목록 보기라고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100편씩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그래야 또 그쪽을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유튜브, 그러니까 블로그 검색을 통해서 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놨는데 그게 다 이빨이 빠져버렸잖아요, 지금은. 그래서 다시 다 번호를 매겨가지고 다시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 벌써 4, 5일이 걸렸습니다. 그 작업하는데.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렇게 했고. 그래서 이제는 전처럼 뭐 하루에 한두 개 올린 적도 많았죠. 하나씩 거의 올리고 뭐 한 달에 3, 40개 적어도 25개, 30개만 올렸는데 대량 생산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틀에 하나씩만 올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좀 힘들어요. <laughs> 솔직히 힘들고 매일 방송 이렇게 만드는 것도 이제 나이를 점점 더 먹다 보니까 제가 또 기관지 천식이 있어가지고 겨울 되면 호흡기 장애가 좀 있어요. 힘들어요. 숨이 가빠서 방송을 하다 보면 숨이 차가지고 <laughs> 여러 번 이렇게 정지시켜 놨다가 다시 하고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즘 방송 보면 숨소리가 많이 들어간 게 많을 거예요. 그게 숨이 차서 그래요. 제가 기관지 안 좋아서. 이제 여름 같은 데 이제 그런 게 없는데 겨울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힘들기도 하고 또 이제 3월달 되면 이제 학교 다시 또 이제 가서 공부도 해야 되고 학교 공부도 해야 되고 그래서 시간도 많지 않고, 그리고 이제 전보다는 좀 다르게 신경 써서 이제 썸네일이나 방송 그냥 막 읽어주기식보다는 아무튼 좀 첨가해야 될 게 있어요. 그런 방송을 해야 된다 그래서 좀 많이 못 올려요. 이틀에 하나, 뭐 어쩌다가 뭐 이제 좀 더 올릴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한 달에 적어도 20개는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방송이. 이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유튜브 정책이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방송들이 올라오니까 본인들도 이제 힘든 거예요. 전파 사용 때문에. 전파 사용료를 엄청나게 지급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줄여줘야 돼요. 비율을 맞춰야지 어쩝니까? <laughs> 유튜브랑 같이 파트너로 같이 가는 것인데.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한 1000개 동영상만 만들고 이제 그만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요 근래 960개까지 갔어요. 그래서 얼마 있으면 1000이 되겠구나. 그래서 만약에 더 하게 되면 채널 하나를 다시 만들어서 좀 인공지능도 이제 좀 써가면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방송을 해야겠구나 해서 제미나이 이런 데 들어가서 공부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250개를 삭제하다 보니까 <laughs> 다시 700 몇 개가 됐습니다. <laughs> 앞으로 한 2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700개가 되려면. 그렇게 해서 좀 허탈하기도 하고 기운도 없고 지금 몸살이 나서 힘들어서 이거 정리하느냐고 뭐 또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도 받고 솔직히 놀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어쩔 수 없죠. 뭐 사람 사는 세상에 다 이런 것이니까 이런 시련도 있고. 아무튼 그동안 그래도 꾸준히 제 방송을 들어주시고 성원해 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